대한민국 브랜드인 펄사에서 새로 나온 gaming 키보드 XBOARD MS 제품을 체크해보겠습니다. 알루미늄 재질의 보강판에 스위치는 체리사의 mx2a 적축 스위치입니다. 실리콘 gasket mount 결합 방식을 가지고 있고 keycap은 이중사출 구조의 PBT 재질입니다. 매끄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X 버튼 게임 모드 키를 누르면 real 8K polling rate에 35K scan rate까지 지원이 되는 gaming에 최적화된 키보드입니다. 타건감은 가볍고 light하면서 슴슴합니다. Standard한 느낌인데 강한 타격을 하면 알루미늄 보강판에서 나오는 찰진 타격감이 나와서 특유의 매력적인 느낌이 나네요. 강하게 때려줘야 맛이 사는 느낌이에요.